우리 빌립보서 제1장, 신약성경 빌립보서 제1장 27절부터 2장 4절까지 연결하려고 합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내 육신에 필요한 단잠을 포기하고 주님 전에 올라와 주님 부르신 음성조차 따라 나와 마음문 여는 것, 오직 오늘도 우리의 삶이 우리 아버지의 기쁨이 되기 위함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육신에 맡기신 사명에 피곤함에 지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기쁨을 위하여 뛰고 쓰임받는 일에 시간을 보내고 건강을 쓰고 재물을 쓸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말씀하여 주사 이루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 이렇게 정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이라. 복음하고 삶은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같을 수가 없죠. 원수된 그러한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합당한이라고 하는 합하여 살 수 있는 기회가 우리들에게 주어졌고 그 기회를 우리 주님께서 완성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우리는 복음 따로 삶 따로가 아니라 복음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신앙을 말할 때 신앙생활이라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말하죠. 우리 새가족 공부할 때마다 그 세 번째 과목이 신앙, 성도의 신앙의 삶인데요. 어떻게 하면 신앙의 삶을 잘 살 수 있을까? 신앙의 삶의 기준은 그 신앙을 허락하신 아버지겠죠. 그런데 이상하게 신앙생활이라 이렇게 부른단 말이죠. 무슨 의미냐면은 신앙과 생활은 분리될 수 없다. 네. 신앙과 생활이 분리되면서 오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 그리고 오랜 신앙에도 불구하고 삶이 변하지 않는 것. 그래서 결국은 그리스도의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려면은 변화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변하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 변화의 과정이 정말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중도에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이것저것 하라고 하는데 그게 내가 살아온 삶의 습관과는 전혀 맞지 않고 내 성향과도 안 맞고 그 복음에 맞춘 삶을 살려면 나를 내려놔야 되는데 이게 어디 쉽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우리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맞추는 것이 올바른 신앙의 생활이기 때문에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복음적인 삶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내가 찾아내지 아니하고 우리 각자가 찾아내지 아니하고 말씀이 정해준 기준을 한번 보고 그곳을 향하여서 달려나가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삶이 되지 않으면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는 것과 지키는 것은 다르죠. 아는 것은 여기 이 구역에서는 시속 60km를 넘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그걸 지켜야 됩니다. 지키지 않으면은 속도 위반으로 딱지 날라오고 피 같은 돈 쏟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오늘 이 아침에 우리들에게 알게 하시는 그 진리가 있거든 그대로 한번 살아보시면서 우리의 평생은 부끄러웠는지 모르지만 오늘 하루만큼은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라고 하는 그 존재 자체가 교회, 뭐 이렇게 조직교회, 지역교회 이런 것도 교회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것도 똑같은 의미고요. 하나님의 영이 살아계시는 우리 성도들을 교회라고 하는데 너희가 교회라고 성전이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를 성전으로 봤을 때 교회, 즉 성전의 의미는 뭐냐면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 따라 한번 이루어 드리겠다, 살아드리겠다라고 합하여 뜻을 이루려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지체를 교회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교회라면은 우리 모두의 각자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교회가 될 것입니다. 아련하고 그 마음에 생각할 때마다 늘 그립고 사랑스러운 이 빌립보 교회, 항상 함께 있고 싶지만은 지금은 형편이 그렇지 못합니다. 전에 들어야만 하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빌립보 교회가 정말 복음으로 세우고 유럽의 그 첫성에 세운 교회요. 이 바울 사도에게는 의미가 있는 그러한 교회인데 안타깝게 그 교회 안에 문제가 생겼어요. 정성을 다해서 개척을 하고 정성을 다해서 성도들에게 복음을 전했지만 동일한 복음을 받은 이 성도들 가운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니라 내분, 그 안에 분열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에도 언급을 했는데요. 거기에 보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 하는 그 인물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뭐라고 권면하냐면은 너희가 주 안에서 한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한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했을 때는 한 마음을 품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둘 다 성향적으로나 사역적으로는 굉장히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인데요. 왜 이 사람들이 한 마음을 품지 못했을까? 그 배경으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유대 전통주의에 대한 그렇게 지키는 것이 맞다, 아니다. 은혜로 누구라도 받아들이며 은혜로 누구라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아니다, 엄격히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마음이 서로 열심히 있어서 그래요. 관심이 없으면 부닥치지 않는데 열심히 있는데 열심의 성향이 다른 거예요. 우리 뭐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마찬가지죠. 똑같이 열심히 하는데 그 열심히 하는 사람들 속에 부닥침이 있어요. 그러한 그 관계인 것 같은데요. 그것이 아니면은 또 다른 부닥침은 무엇이냐면은 그 열심히 있는 그 자리에 서로 주도권을 장악하려고 하는 지나친 열심인 것이죠. 순종의 열심이 아니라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은 내 열심 때문에 빼앗길 수 없는 그러한 주도권 싸움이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이 말씀을 묵상해 보면은 어디나 어느 공동체나 있을 법한 그러한 얘기인데, 이게 우리 교회만의, 우리 공동체만의, 우리 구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그 당시 2000년 전에 이 빌립보 교회도 그 귀한 교회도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빌립보 교회가 끌어안고 있었던 문제 중에 하나가 유대 전통주의자들이 들어와서 할례와 은혜에 대한 혼란스러움이죠. 바울 사도가 지금 비어있는 상태에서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은혜를 붙들고 나아가는 그러한 애절한 신앙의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그런가 하면은 또 전통적으로 지켜온 기본적인 율법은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것들 때문에 저는 요즘에 이제 그 25일 날 성탄절에 있을 그 세례와 성찬을 위해서 계속 좀 기도하는 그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조직교회 안에서 질서로 세운 그러한 것에는 한 10번의 그 교육을 마쳐야 또 세례를 주게 되고 6개월의 기간을 지나야 세례를 주게 되고 학습을 하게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물론 철저하게 그것을 지키는 것이 제 성품이고 선을 넘지 않는 것이 제 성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에 좀 간절한 마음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좀 슬쩍 이렇게 <laughs> 넘어가려고 또 그렇게 시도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소중한 빌립보 교회 안에서 열심으로 인한 이 내분에 대한 처방을 오늘 본문은 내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누가 봐도 참 귀한 분들인데 분열이 되어 있는, 갈라져 있는, 쪼개져 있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처방을 주시는 거예요. 복음에 합당한 삶, 이 복음의 처방을 받았다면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 처방은 무엇이냐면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하라 이거예요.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하라 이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한, 이건 하나는 나 하나라는 말이 아니고요. 그 동일한 한 마음에 같은 마음으로라는 거예요. 같은 마음으로 서라. 서라는 말은 일할 준비하라는 것이죠. 앉아서 같은 마음으로 앉아 있으라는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서라는 것은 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일해야 되는데 나는 동쪽으로 가고 너는 서쪽으로 가고 뭐 이러한 것 때문에 갈라지지 말라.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우리가 쪼개지지 말라는 거예요. 한 마음으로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뜻으로 뭐 하라고 해요? 협력하라, 협력하라. 힘을 합하라는 거예요. 힘을 합해도 어려운 상황인데 내가 옳으니 네가 옳으니 뭐 삶의 배경이 어떠니 목소리가 어떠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마음이 갈라지고 쪼개지지 마라. 사람만 보면은 상처가 되고 그런 거 품지 말라는 거, 그거는 한 마음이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한 마음으로 우리가 설 때에 우리는 한 마음으로 한 마음을 주신 아버지의 뜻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성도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소중한 증거가 나타나는데요. 그것이 오늘 28절 말씀에 보면은 그게 구원의 증거라고 해요. 구원의 증거. 우리가 나 혼자 걸으면은 두려운데 함께 걸으면은 의지가 되잖아요. 그러므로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협력할 때에 두려움이 없어지고요, 외로움이 사라지고 괴로움도 줄어들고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일을 위하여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아니에요. 그저 한 마음이 되도록 기도하시는 겁니다. 하나가 되도록 하세요. 그 하나는 내가 뜻을 정하고 당신이 나한테 붙어야지, 나를 따라와야지, 이러한 주도권이 아니에요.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그러지 마세요. 오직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자리는 십자가 그 한 자리밖에 없는데, 예수님 그 길밖에 없는데, 하나님 그 뜻밖에 없는데, 이 아침에는 우리가 분리되었던 쪼개진 것들이 있다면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주님 가신 그 길을 걷기 위해서는 내 길을 포기해야 되는데, 주님께서 맡기신 그 십자가 져야 하는데, 주님의 뜻을 이루어야 되는데 내가 내 고집대로 내 뜻대로 살아려고 했던 그것은 신앙생활, 믿음생활이 아니라 나만의 삶이었다는 것이에요. 우리 안에 믿음이 있거든 이 한 마음을 품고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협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에요. 예수의 마음입니다. 자나깨나 광야를 가든 바다 위를 걸으시든 오직 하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에요. 그것이 신앙생활, 신앙이라면 그것은 우리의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생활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순간이라도 드리고 순간이라도 말하고 한마디라도 섬기고 그러한 일들로 인하여서 오늘 이 말씀이 생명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29절 끝에 보면은 29절 한번 읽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 되는 것이 어디 쉽습니까? 이것처럼 어려운 게 없습니다. 모양이 다르고 태어난 환경이 다르고 자라온 교육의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그저 바울 사도처럼 옥에 갇히고 강도에 쫓기고 이러한 고난보다 자기 자신이 포기되어지는 고난을 말해요. 내 자신이 포기되어지는 거 얼마나 어렵고 괴롭고 힘든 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가 뭐냐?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이길 수 있어요. 나를 내려놓는 것이 죽을 것 같이 싫지만, 그런데 은혜가 있는 사람은, 은혜가 넘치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이러한 소명, 소망뿐만이 아니라 나를 내려놓는 그 고난도 이기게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4장 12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우리의 가슴을 태우는 듯한 그러한 이해할 수 없는 괴로운 이것까지 말입니까? 라고 말하는 그것까지 하나님 앞에서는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합력하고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를 보세요. 뭐 이런저런 해석들이 있지만은 뭐 외부에서 들어온 유대 그 전통주의자들 때문에 들어와서 혼란이 야기됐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분열이 일어났다고 하기도 하지만은, 그런데 유오디아와 순두게처럼 내분에서 일어나는 것, 내분에서 일어나는 그러한 분열의 고난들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그 고난은 외부에서 오는 그 시험, 사탄의 시험, 뭐 이런 것들이 우리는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정작 어려운 거는 나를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포기되어지는 겁니다. 나를 드리는 겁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 아버지의 말씀으로 고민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는 그런 것이 너무나 쉽지 않은 고난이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들 때는 기회예요. 기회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고난은 장애가 아니라 기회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장애를 딛고 일어나서 한 발 더 뛰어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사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오늘도 아름다운 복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그러한 고난의 순간이라면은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리하면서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이 모든 것들, 즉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서 복음의 사람, 믿음의 성도는 마음을 합하여서 뜻을 같이하여서 합력하고 한 마음을 품으라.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아무리 사랑스러운 사랑해서 만난 부부라도요, 뜻이 다르면은 끔찍합니다. 생각이 다르면은 끔찍해요. 10만 원을 가져도 뜻이 같으면은 아름다운 시간을 보낼 수 있고요. 100만 원을 가지고도 뜻이 다르면은요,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내려놓고 기도할 것, 한 마음을 품으라 하시니 나 내려놓고 주의 하나님의 그 마음으로 합하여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이 그렇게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뿔뿔이 이방저방 흩어져서 문 쾅쾅 닫는 그러한 소통 단절된 가정이 아니라, 인격 단절된 가정이 아니라, 소식 단절된 가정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십자가 때문에 하나가 되는 그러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 이번 연말에 뭐 할까? 우리 믿음으로 결정할 수 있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한 뜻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먼저 보게 하시고 그 뜻을 향하여서 나아갈 수 있는 남전도의 여전도의 맡은 바 구역들, 그러한 교회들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이 한마음 품기 위하여서 나를 포기하고 우리 새벽 기도 공동체도 한마음 품을 수 있는, 한 뜻 가지고 일어서서 합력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이 아침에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굳게 지키라. 우리 교회들에게 허락하신 명령하신 그 말씀 받고 오늘도 하나 되게 하기 위한 아버지의 그 기대와 말씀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이 하나됨을 우리 주님과 공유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나를 내려놓게 하시고, 그리하여서 비록 우리는 흩어지지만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몸부림치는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어려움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외적인 고난도 있을 수 있고요, 내적인 고난도 있습니다. 무엇보다 어려운 고난, 내가 포기되어지는 것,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들 때문에 내가 포기되어지는 것은 생각지도 못할 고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셨을 때 뜻은 믿음뿐만이 아니라 이 고난을 함께 주셨다고 했으니 이 나를 내려놓는 이 어려운 고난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한 마음을 가지고 한 뜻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아버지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내 삶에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위하여 나아가겠습니다. 실천하겠습니다. 생활되고 삶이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약속하며 내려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각자의 또 기도의 제목을 주시면은 또 그렇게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